모바일 프리뷰 후기. 어, 일단 첫 번째로 느꼈던 거는, 아, 부럽다. 부럽다가 일 번이었습니다. 우리 이제 피씨 로아에서 조금 이제 뭐 이것저것 해달라 해달라 했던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다 이제 요소 요소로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뭐 이제 뭐 초반에 뭐 스토리 이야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이제 이야기를 들어봤는데, 일단 일 번으론 전체적인 느낌은 부럽다였어요. 일단 이제 막 개발하는 거니까 당연히 피씨 로아에서 조금 이제 부족했던 분, 부분들, 그리고 이제 계속 이제 개발되어 있는 그런, 그런 시스템들, 게임의 구조, 또 더, 더 나아가서 뭐 에이아이까지 도입을 해가지고 되게 좀 요즘 게임스러운 그런 게임이 나온 것 같아요. 일 번으로는 부러웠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방금 말해 막 부러운 거야 막 그 그냥 또 같은 선상인 것 같아요. 일단 신캐릭터 <laughs> 컨셉, 귀멸사, 소드마스터. 이 귀멸사라는 컨셉은 와 정말 생각을 못 했었는데 남녀즈로 모바일에서 먼저 나온다? 와, 이것도 굉장히 좀 부럽더라고요. 이제 이번 우리는 이제 여울라라는 게 나와서 피씨에서는 좀 앞으로 이제 업데이트가 되면은 좀 많이 하실 것 같은데, 딜러를 좀 많이 이제 좋아하는 입장에서는 귀멸사 요거 와 이거 이거는 진짜 한번 해보고 싶더라고요. 근데 이게 뭐 귀멸사나 소드마스터가 이제 모바일 한정 캐리 오지, 오리지널 캐릭터로 나와서 피씨 로아에는 들어올지는 모르겠는데, 뭐 시간 진짜 오래 지나면은 또 다를 수는 있지. 근데 당장에는 아마 모바일 특화 캐릭으로 해서 모바일 쪽에 좀 이제 사람들을 이제 끌어 모-, 끌어 당기기 위해서 좀 놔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그 거기 뭐냐 어제 그 피디님? 피디님이 나와서 말한 것도 들어보니까 일단은 아예 별개의 부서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것 같, 같이 얘기를 하셨고, 그래서 그냥 그쪽 개발자들이 만들어낸 캐릭터인 것 같아요. 이 두 개가. 귀멸사와 소드마스터와. 그래서 뭐 로아에 먼저 나와야 되냐 그런 것보다는 그냥 모바일 특화로 어쨌든 뭐가 이제 특별해야 갈 거 아니야. 피씨 로아랑 또, 또 뭐냐 너무 똑같으면은 굳이 모바일 가서 안 해도 되잖아. 그러니까 뭔가 차별화를 당연히 줘야 되기 때문에 모바일에만 있는 캐릭터는 당연히 개발을 따로 한 것 같고, 그래서 뭐 이런 부분은 뭐 섭섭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냥 부러울 뿐이지. 와, 저런 컨셉도 피씨에서 한번 해보고 싶다 정도지, 왜 로아에서 피씨판에는 안 내고 로아 M부터 나오냐 그런 거는 아니야. 저는 그냥 한번 해보고 싶은 컨셉이 로아 M에 먼저 나와서 아쉽지만 뭐 일단 저런 것들이 일단 나왔으니까 충분히 이제 피씨 로아에도 나올 가능성이 좀 생긴, 생긴 거잖아요. 뭐 비슷한 컨셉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죠. 사실 소드마스터도 질풍기상 술사랑 좀 비슷한 면이 있잖아.
뭐 그런 것처럼 피씨에도 이제 좀 뭐 나중에 뭐 콜라보 같은 것도 이제 하면서 뭐 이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그런 이벤트도 할 수가 있으니까, 왔다 갔다 하기보다는 이제 모바일에 있는 아이피를 피씨로 가져오던가 아니면 피씨에 있는 아이피를 뭐 모바일로 심는다던가 이제 그런 거는 나중에 충분히 가능하니까 뭐 그런 캐릭터 부분은 언젠가는 이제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이거 캐릭터 부러웠고, 또 그리고 이거 유아이 커스터마이징 이거 완전 부러웠어요. 신캐릭터도 그렇고 그다음 뭐 유아이 커스터마이징도 그렇고 뭐 뒤에 가서 뭐 에이아이 뭐 염색 시스템도 얘기를 하겠지만 이 유아이 커스터마이징은 너무 부러웠어요. 제가 일단 어, 로아 하기 전에 오래 했던 알피지가 와우라서 그런 건지도 몰라요. 왜냐면 이제 와우는 애드온 가지고 내가 이제 유아이를 전체적으로 이 화면 전체 화면을 내가 원하는 대로 세팅을 할 수가 있잖아요. 뭐 스킬도 내가 이제 자유롭게 배치를 할 수가 있고 눈에 띄게. 보통 그 레이드를 하면 이쪽은 잘 안 보잖아. 사실 이쪽 양쪽은 거의 잘 안 보고 거의 이제 주- 중앙에서 모든 걸 많이 이루어지잖아. 그리고 이걸 많이 커스터마이징을 한다고 했을 때 스킬 창을 위로 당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버프, 이거 되게 조그매서 잘 안 보이잖아. 이것도 그나마 예전보단 커진 건데, 이런 버프도 용맹이나 뭐 저달이나 뭐 이제 올렸을 때 표시가 되긴 돼요. 그 이제 올렸을 때 뭐 저, 저, 뭐 저달 해가지고 뭐 용맹, 용맹도 이렇게 표시가 되고, 추고도 마찬가지. 그렇게 표시가 되긴 하는데, 또 이제 잠깐 찰나에 또 못 볼 수도 있단 말이지. 뭐 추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바닥에 크게 이제 나와 있으니까 보기가 그래 편한데, 저달이랑 용맹 같은 경우에는 내가 꼭 굳이 이제 버프창을 보고 올라왔나 안 올라왔나 또 확인도 따로 해야 되는 부분을 그냥 여기다가 끌어올려서 여기다 아이콘 크게 하나 만들어 놓으면 아, 용맹 올라왔구나, 뭐 해, 뭐가 올라왔구나, 뭐 그런 것들을 이제 손쉽게 볼 수가 있으니까 되게 이제 편하게 했었거든, 그런 부분은. 근데 로아 와서는 이제 유아이 커스터마이징이 안 되니까 그런 부분이 좀 처음에 좀 답답했죠. 그나마 지금은 좀 이제 몇 년 동안 해서 용맹이나 이런 것들 저달 올라오면은 이제 밑에 있는 요 조그만 버프창 보고 올라왔나 안 올라왔나 확인하면서 하긴 하는데, 어쨌든 그 피씨, 그러니까 뭐야, 모바일 로아에는 그게 커스터마이징이 들어온다고 하니까 그 부분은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피씨 로아에도 좀 해줬으면 어떨까 싶어요. 가능할지는 모르겠지만 여태까지 안 했는데 좀 해줬으면 좋겠다. 유아이 커스터마이징. 그리고 또 뭐가 있었지? 염색. 에이아이, 에이아이 영어로 안 돼. 염색. 이것도 와, 이거는 제가 염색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거든요. 그냥 저는 매번 뭐 인형탈 나오면 인형탈 입히고, 그나마 그 인형탈에서도 염색이 가능한 거면은 그냥 제가 좋아하는 색깔로 이제 염색하거나, 아니면 이제 그나마 염색한다고 하면 무기 정도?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아, 기본 아바타와 뭐 무기와 이렇게 약간 이제 컨셉을 맞춰서 이제 아, 그 정도만 하는데, 와, 이 에이아이 염색은 차원이 다르더만요. 그냥 색깔만이, 색깔도 색깔인데 그 문양 있죠, 문양. 우리는 여기서 제공해주는 문양 그냥 뭐 해골 문양도 있고 뭐 모코코 문양도 있고 뭐 체크 문양도 뭐 다양하게 있긴 한데 조금 아쉽잖아, 사실. 우리가 좀 만족할 만한 그 체크 무늬의 그 뭐라 해야 될까, 간격도 그렇고 완벽하지가 않잖아. 그냥 제공해주는 거에서 그냥 최대한 좀 나, 나만의 스타일로 그냥 꾸밀 뿐인 거지. 근데 에이아이가 들어오니까 이거는 와, 신세계더라고. 무슨 뭐 무슨 물결 모양이나 뭐 그렇게 해가지고 입력만 딱 하면 내가 원하는 색과 뭐 원하는 모양까지 다 제공을 해줘. 와, 이거는 진짜 이거 룩, 룩 좋아하시는 분이나 염색 장인분들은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게 엔진이 달라서 에이아이 도, 에이아이 도입을 피씨판에는 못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정확히 만약에 에이아이 저게 도입이 된다 그러면은 저는 또 하나의 컨텐츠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피씨 로아에도. 그래서 이제 다양하게 지금 여기 보면은 뭐 그런 것도 많이 있잖아. 컷, 그 뭐지? 스타일북? 여기 보면은 막 이렇게 꾸며서 올려주시잖아. 이런 것들도 훨씬 더 다양해질 수 있다고 생각해. 이렇게 꾸며서 올리는 것도. 그러면 또 하나의 컨텐츠가 또 할 게 늘어나는 거고, 그러니까 만약에 가능하면은 이것도 <laughs> 이것도 피씨 로아에 좀 심어주면은 어떨까 싶어요. 가- 만약에 기술적으로 가능하다면. 그리고 또 뭐가 있었더라? 일단은 제가 조금 어제 보면서 느꼈던 부분은 이 세 가지가 일단 제, 저는 가장 많이 와 닿았어요. 이거 그렇고, 아, 그리고 그것도 있었구나. 이제 그거는 이제 모바일 특화라 그런데 그 스마트? 스마트 회피? 스마트 회피, 그리고 스마트 뭐 물약 뭐 이런 거 스킬? 뭐 이런 것들 다 적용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 스마트 키를 누르면서 뭐 하면은 일단은 회피 같은 경우에는 바닥을 지가 알아서 피하더라고. 근데 그거는 이제 확실하게 모바일 특화로 내놓은 거라 피씨에는 굳이 안 넣어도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스마트 회피, 물약 스킬 이런 것도 되게 신박했고 생각보다. 그리고 그것도 있었지. 어, 그거 매크로 스킬 묶음 묶음 매크로라고 해야 되나? 이것도 좀 신박했어요. 스킬을 내가 이제 그러니까 보통 이 굴리잖아요. 뭐 그, 그 배마를 예를 들어서 얘기하더만 바속 용창 뭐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이제 스킬 단위로 좀 이제 사이클대로 굴러가는 캐릭터들을 그냥 그거 딱 이렇게 스킬을 딱 묶어놓고 키 두 개 정도만 누르면서 왔- 계속 연타만 해도 알아서 이제 사이클을 굴려주니까 접근하기도 굉장히 이제 쉽게끔 만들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피씨 로아에서도 이제 다양한 모든 유저들이 하드 컨텐츠를 할 수 있게끔 하려고 하는 그런 뭐라 철학이라고 해야 될까? 그런 것들을 모바일 팀에서도 다 가져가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게 이제 좋게 작용하면은 좋은데 이게 어 취지는 좋아요. 뭐 전부 모든 유저들이 다 같이 이제 하드를 뭐 난이도를 목표를 해서 뭐 클리어를 하고 하는 건 좋은데, 그게 이제 성장이나 비엠이 들어갔을 때는 조금 이제 지금 피씨에서도 그런 일들이 일어났듯이 모바일에서도 뭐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인 것 같거든. 모든 유저를 포용한다. 그렇게 했을 때 안 좋은 점도 분명히 있긴 하거든. 왜냐면 이제 선발대 이제 돈 많이 쓰는 유저와 돈을 이제 좀 라이트하게 즐기는 유저들 간에 간극이 없기 때문에 뭐 크게 크게 없기 때문에 거기에서 오는 또 문제점이 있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은 뭐 이제 나중에 뭐 비엠이나 이런 거 물어보니까 아직까지는 뭐 결정된 게 없다고 얘기는 하던데, 그런 게 성장 방향이나 과금이 섞이, 섞였을 때는 또 어떻게 작용할지는 모르는 일이다. 그것도 또 있다. 용병 시스템. 이거는 라이트 유저한테는 대환영할 만한 그 시스템 같아요. 그리고 이제 시간대도 그렇고요. 이게 뭐 처음에는 로아 모바일이 나왔을 때는 당연히 모든 사람들이 많이 하기 때문에 뭐 아침부터 뭐 새벽까지 뭐 밤 새벽 가릴 거 없이 사람들이 많이 하니까 상관이 없겠지. 근데 이제 또 사람이 아무리 재밌어도 이제 새벽 시간에는 사람들이 어쨌든 줄 수밖에 없잖아. 그리고 뭐 무조건 파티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또 파티가 또 안 될 경우에는 이 용병 시스템이라는 걸 통해서 또 가능하대. 우리는 네 명이 꼭 차야 파티 플레이가 가능하잖아요. 기본이. 기본이 네 명, 근데 여덟 명, 많으면 열여섯 명까지. 근데 여기서는 한 명만 있어도 되고, 두 명도 있어도 되고, 세 명만 있어도 된대. 왜냐? 용병을 그냥 끼워 넣으면 되니까. 그 자리에. 내가 만약에 우리 친구가 세 명이 있어. 딜러가 세 명이 있는데 나머지 한 자리가 비어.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용병 서포트를 시스템에서 불러와서 이제 같이 그냥 파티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거지. 그게 근데 한 명도 한 명 나 혼자여도 되고 뭐 두 명이어도 되고 세 명이어도 되고 인원이 제한이 없다. 무조건 가능하다. 그런 부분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라이트 유저도 그렇고 이제 시간대가 좀 애매하게 플레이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이거는 근데 하나 약간 조금 걸리는 부분은 용병에 대한 밸런스. 이거는 어떨지 궁금해요. 이게 밸런스가 이것도 이제 맞춰야 되는 건데 용병이 또 너무 좋아 버리면은 또 그것 또한 문제고, 또 너무 안 좋아도 도움이 안 되니까 그것도 문제거든. 근데 요즘에는 또 에이아이가 많이 좀 고도화되게 좀 바뀌었으니까 이건 어떻게 밸런스를 잡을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한번 볼 필요는 있겠다. 밸런스를. 문제가 되려면 충분히 문제가 될 만한 요지가 있는 부분인 것 같기도 해요. 용병 시스템은. 근데 일단 시스템 자체를 이거를 같이 한다는 거 자, 어, 한다는 거는 되게 좋아 보이긴 합니다. 많은 유저들에 대한 그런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용병 시스템도 되게 좋았고, 전체적으로 사실 나쁜 거라고 보기에는 그러니까 좀, 좀 털어보려고 했거든. <laughs> 누가 이제 사람이 털면 나 먼지는 나기 마련이잖아요. 그래서 털려고 했는데 그런 부분이 별로 없어요, 사실. 그냥 다 모든 거를 피씨 로아에서나 좀 요즘 현대에서, 현 시대에서 좀 어울릴 만한 게임으로 잘 만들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좀 까고 싶은 게 있을까 하고 좀 봤는데 없어, 사실. 그냥 다 전반적으로 유저들이 만족할 만한 것들을 많이 가져온 것 같더라고요. 이번에 또 이제 플레이를 하고 또 시월 달에 한다는 거 보니까 개발 속도도 되게 빠른 것 같고 기대가 되긴 합니다. 로아를 하는 사람으로서 나오면은 당연히 해보겠죠. 당연히 해보고, 근데 모바일이라는, 모바일이라는 거에 약간 좀 거부감이 저는 좀 있긴 해요. 왜냐면 이제 과금 유도가 확실히 좀 있을 테니까 아무래도. 그리고 이제 모바일이라는 특- 게임 특성상 과금하기도 되게 좀 쉽게 되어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안 하면 뭔가 손해를 보는 부분에 대한 그런 패키지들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지. 뭐 월간으로 뭐 이렇게 질르면은 뭐 우리가 이제 크리스탈 필요하듯이 뭐 크리스탈을 일부 계속 뭐 지원을 해주면서 성장에 도움을 준다든지, 그러면 이제 꾸준하게 그 뭐냐 정액제로, 정액제 느낌으로 일부 한 달에 무조건 써야 되는 돈이 있을 수 있다는 거지. 뭐 당연히 이제 게임사가 덜, 벌, 돈을 벌려면 과금을 유도를 해야 되는 게 맞는데, 어쨌든 피씨 로아보다 훨씬 더 많은 요구를 할 수 있는 게임이 또 모바일이라 나와봐야 알겠지만 그런 부분도 있다. 제, 제 뭐냐, 제 취향에는. 그래서 모바일 게임을 하더라도 저는 이렇게 오래 하지 못했거든. 그냥 조금씩 조금씩 한 찍먹 정도만 해보고, 저는 이제 피씨로 컨트롤하면서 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모바일 M이 나와도 아마 깊게 할지 아니면은 뭐 어떻게 할지는 한번 나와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 피씨 로아를 일단 좋아하기 때문에 이번 <laughs> 토요일 날 로아온이 좀 잘 됐으면 해요. 그래서 모바일 어제 본 후기는 그냥 뭐 전체적으로 게임이 잘 나왔고, 이제 부러운 것도 있지만 피씨 로아에도 도입이 되면은 좀 괜찮은 것들이 좀 있는 것 같다 싶어요. 이제 싱글 모드도 매번 나온다고 했는데 지금 어디까지 나왔더라? 에키드나까지 나왔나? 그 이후에 없어가지고 조금 더 싱글 모드를 좀 빠르게 내줬으면 해, 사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파티 플레이하는 유저가 대부분이긴 하지만 그냥 이제 싱글로 하면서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밑에 이제 존재하거든. 이제 수면 위로 올라오지 않을 뿐이지. 근데 그런 분들도 잡고 뭐 본인들이 약간 이제 플레이, 그러니까 운영에서 말했듯이 전체적인 유저들 같이 이제 포용해서 가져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으면은 싱글 모드나 이런 것들도 그냥 레이드 출시할 때 같이 내면은 좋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난이도가 또 이번에 또 세분화가 되고 좀 개발하는 과정에서 좀 벅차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나올 때 그냥 같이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그것도 좀 아쉬운 부분이다. 그래서 이번 로아온 때 좀 다양한 이야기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막 사십 분 컷 이렇게 하지 말고 좀 <laughs> 그 사십 분 안에 많은 정보들이 잘 함축돼 있어서 유저들이 딱 들었을 때 납득이 될 만한 이야기를 사십 분 안에 끝내면은 다행인데, 그냥 또 그냥 어설프게 그냥 본인이 그냥 준비했던 대본 그냥 쭉 읽고 그냥 끝내버리는 그런 로아온이라고 하면은 별로 안 좋을 것 같아. 그리고 또 어제 로아 M은 프리뷰를 했잖아. 아, 그러니까 프리뷰래. 그 큐 앤 에이를 했잖아요. 그 큐 앤 에이가 아무리 질문을 뭐 미리 받아갖고 예상된 질문지를 받아, 받고 답변을 어느 정도 예상을 해, 이제 생각을 하고 나왔다고는 하지만 하는 거랑 안 하는 거랑은 크다고 생각해요. 큐 앤 에이를. 뭐 지금 우리는 뭐 일단 질문 같은 걸 받진 않았잖아요. 그래서 뭐 실시간 라이브 채팅으로 큐 앤 에이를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모바일은 큐 앤 에이를 했고 피씨는 또 안 한다. 그럼 또 그것도 불만인 거거든 사실. 그리고 이제 큐 앤 에이라는 거는 보-, 보니까 우리나라만 <laughs> 빼고 다 하는 것 같아. 한국 게임인데 중국에서 큐 앤 에이 하고 뭐 다른 북미에서 뭐 큐 앤 에이 하고, 그런데 우리만 안 해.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사실 그것도 좀 아쉬워요. 확실하게 유저들이 원하는 질문을 뭐 본인들이 대답하기 쉬운 것만 뽑아서 갖고 오더라도 하는 거랑 안 하는 거랑은 보여지는 것 자체가 아예 다르단 말이에요. 이 사람들이 과연 이제 유저들의 생각을 읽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건지, 그냥 그것만이라도 그것만 그냥 하는 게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근데 너무 안 한다. 큐 앤 에이를. 질문을 뽑, 뭐 질문을 사전 질문을 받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라이브 방송에서 명확하게 우리가 원하는 대답만 쏙쏙 뽑아서 해주는 것도 아니라서 그런 부분은 좀 아쉽다. 그래서 로아, 이번 로아온에도, 로아온에서도 토요일 날 하잖아요. 좀 믿음을 줄 만한 그런 확신을 가지고 얘기해 주는 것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막 뭐 했다가 철회하고 이런 것들은 일단 과거고 일단 지난 일이니까 어쩔 수 없고, 앞으로 본인들이 이 게임을 우리가 어떻게 이끌어 나가겠다라는 확고한 길이 있다면은 그거를 유저들 말에 흔들리지 말고, 어쨌든 본인들이 더 잘할 거 아니야. 우리보다 훨씬 더 잘 알고 본인들이 다양한 지표들을 가지고 어떻게 이 게임을 이- 어, 운영하면 되겠다, 이런 것들은 구조 개선을 이렇게 하면 되겠다는 본인들이 제일 잘 알아. 그러니까 제발 나와서 뭐 그렇게 될지 몰랐다, 어? 그런 말 하지 말고 유저들한테 좀 믿음을 줄 수 있는 그런 로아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바람이에요.